일단 나는 20kg를 쓰고 있는데 일단 스윙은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고 하이 풀은 이거야.
네,
그러니까 스윙을 하고 이 90도에서 당겨.
네, 네.
그다음 밀어. 그다음 다시 스윙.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요거야. 봐봐.
팔은 그 내려갈 때 똑같이 이렇게 나가야 돼?
응, 똑같이 보여줄게. 이게 스윙이잖아.
음.
당기고 밀어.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올라갔다 그대로 당기네.
아, 그대로 당기고 밀면 돼.
손 모양. 오케이.
클린은 그 당겼잖아. 하이 풀 할 때 당긴 거를 그대로 내 몸으로 가져오면 돼.
네. 그냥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음. 이렇게 안으면 되거든? 근데 앉는 게 처음에는 조금 익숙하지 않으면 이런 데가 좀 아파.
예, 안 그래도 지금 겁나 아파요.
그러니까 해본 적 있어?
며칠 동안, 예, 요 며칠 동안 많이 계속 해가지고.
아니면 아대를 좀 끼고 해도 괜찮고.
그냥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뭐, 아대 할 것도 없고.
어. 일단 근데 클린은 너무 세게 당기면 아프니까 살짝 당기고 하이 풀 할 때 여기서 당겼으면 클린은 살짝 여기서 당겨.
예, 예.
밑에서.
음,
어. 그래서 원래 처음에 클린 연습할 때 이렇게 하거든. 바닥에 놓고 바닥에서 당기는 연습을 한단 말이야.
음.
바닥에서. 근데 지금 이 바닥에 놓으면 좀 쿵쿵거리니까
네, 안 그래도 깔아놨어. <laughs>
아, 어쨌든 간에 스윙을 하고 여기에서 당겨.
예,
그다음 당기면은 확 당기면 얘가 빙 돈단 말이야. 그럼 얘를 살짝 이렇게 안으면 돼.
예. 음,
이렇게 이 기본 스윙을 하다가 당겨서 안아. 다시 당겨서 안고 할 때는 툭 밀어 어깨로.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늘 개수 어떻게 해요? 10개씩 해요, 또?
아니야, 오늘은 5개, 5개, 5개. 그러니까 스윙 5개 하고 하이 풀 5개 하고 클린 5개 하고 바로 손 바꿔가지고 왼손 똑같이 하는 거야.
아, 오, 오케이. 스윙하고, 오케이.
이게 그래서 반복 횟수가 별로 안 많은데
예.
그립이 은근히 털리고
아구가?
그 다음에 얘가 좀 아플 거야. 여기하고.
음,
내일은 또 여기 두 개를 또 쉬어줘야 돼.
음,
딴 걸 해야 돼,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 오늘 금방 끝날 거야. 고.
아, 손 박살났어. 손 박살났어.
어?
손 박살났어.
이게 까졌어?
예.
피부 까졌어? 이게 원래 안 까지게 하려면 손에 땀이 나면 까져. 그래서 탄마를 바르는.
아, 근데 손 땀 나면,
고.
클린하고 high pull을 합치면 snatch야.
아, 맞네.
그래서 나중에는 뭘 하냐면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게 있어. 땡긴 상태에서 끌어올리는 거야, 여기까지. 봐봐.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려.
음,
이렇게.
음,
그 다음 땡기면 snatch.
음. 진짜 비슷하네요. 거기서 피기만 하면은 하이풀에서.
그렇지.
오늘 이만 끝.
수고하셨습니다.